이재명 정부 들어 가석방 제도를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기조가 공식화되면서 형사정책 전반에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최근 국회와 언론을 통해 대통령께서 재범 위험이 낮고 사회적 갈등이 없는 수형자에 대해서는 가석방을 늘릴 필요가 있다는 취지의 지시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발언은 법무부 업무보고 과정에서 나온 것으로, 교정시설 과밀화 문제와 함께 형벌의 목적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문제의식에서 비롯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처벌이 단순한 응보에 그쳐서는 안 되며, 사회 복귀 가능성이 높은 수형자에 대해서는 교정과 재사회화를 병행해야 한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강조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 장관은 가석방은 무분별하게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재범 가능성과 피해자와의 관계, 사회적 수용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뒤 엄격한 심사를 거쳐 이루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법무부에 따르면 현 정부 출범 이후 가석방 비율은 이전보다 약 30%가량 증가했으며, 이는 교정시설 수용 여건 개선과 함께 사회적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만 가석방 확대를 둘러싸고는 형평성 논란과 국민 정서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무부는 공정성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겠다며 중대 범죄자나 재범 위험이 높은 수형자는 가석방 대상에서 엄격히 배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향후 가석방 제도의 운영 성과를 면밀히 점검하면서 재범 방지 프로그램과 출소자 관리 체계를 함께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형사정책의 균형과 사회 안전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인천 국민의 소리 박찬양 기자였습니다.